선수들 입장에서는 이런 잔디면은
정말 매 경기 너무 멋지게 그리고 열심히 또 잘.
이거 괜찮아요?
근데 다 이렇던데.
근데 이건 좀 심하지 않아요, 여기? 사이드는 좀 심하지 않나요, 이거?
근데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
그래요? 이거 좀 심하지 않나요?
좀, 네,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
이거 어때요? 아니, 이게 선수들 입장에서는 이런 잔디면은 이게 발 돌아가거나 이런 게 좀 있나요?
좀, 네, 발목도 많이 돌아오고 볼 컨트롤도 좀 많이 어려워져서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여기서는 일단은 부상 입기가 제일 쉬울 것 같아가지고 좀 신경이 많이 쓸 것 같아요.
네, 네, 좀 오늘 그런 것 좀 신경 쓰면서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
골 넣어도 무릎 세레머니는 하지 마세요.
네.